우리나라 고등학교 교육에 정말 큰 변화가 찾아옵니다. 바로 2026년부터 시작되는 고교학점제인데요. 이게 도대체 뭐고 우리한테 어떤 영향을 줄까요? 오늘 제가 그 핵심만 쏙쏙 뽑아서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 한번 솔직하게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수업을 고를 때 진짜 내 꿈에 필요한 과목을 고르나요? 아니면 좀 미안하지만 그냥 점수 따기 쉬운 과목을 고르나요? 아마 많은 학생들이 이런 고민 한 번쯤은 해봤을 거예요.
고교학점제가 뭔지 개념부터 딱 잡고 가죠. 핵심은 이거예요. 내가 직접 고르고 내가 책임진다. 마치 대학생처럼요. 내 진로나 관심사에 맞춰서 시간표를 짜고 필요한 학점만 차곡차곡 모으면 졸업하는 방식인 거죠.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고교학점제가 과연 어떤 문제를 해결하려고 나온 걸까요?
지금까지는요, 과목 하나를 통과, 그러니까 이수하려면 조건이 두 개나 됐어요. 일단 수업의 3분의 2 이상 꼬박꼬박 출석해야 하고요. 그리고 시험을 봐서 성적이 40% 이상은 나와야 했죠. 바로 이 성적 조건 때문에 학생들이 듣고 싶은 과목을 마음껏 선택하기가 참 어려웠어요.
그런데 이제 교육부가 정말 큰 변화를 발표했습니다. 학점을 따는 규칙 자체가 달라지는 건데요. 한번 보시죠.
자, 이 화면이 이번 변화의 핵심입니다. 진짜 중요해요. 딱 보면 아시겠죠? 2026년부터는요, 다른 과목 말고요. 선택 과목에서는 성적 기준이 아예 사라집니다. 그냥 출석만 3분의 2 이상 하면 학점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엄청난 변화죠?
네, 바로 이겁니다. 결론적으로 선택 과목만큼은 이제 성적 때문에 망설일 필요가 없어진다는 거죠. 내가 진짜 관심 있고 내 진로에 필요하다면 좀 어렵더라도 과감하게 도전해 볼 수 있는 환경이 열리는 겁니다. 결과보다는 그 참여 자체를 더 중요하게 보겠다는 거죠.
자, 그럼 다른 과목들은 어떻게 되는지 이 표를 보면서 정리해 볼게요. 먼저 국어, 영어, 수학 같은 공통 과목 있죠? 이건 기초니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기존처럼 출석이랑 성적을 다 봅니다. 변함없어요. 하지만 선택 과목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출석만 보고요. 아, 그리고 창의적 체험활동도 좀 바뀌어요. 예전엔 3년 전체를 통틀어서 봤는데 이제는 1학년, 2학년, 3학년, 학년별로 기준을 채우면 되니까 훨씬 부담이 줄었죠.
그럼 이 새로운 규칙 언제부터 시작되는 걸까요? 스케줄을 보면요. 2026년에 고등학교 들어오는 1학년, 그리고 그때 2학년인 학생들한테 먼저 적용이 되고요. 그 다음해인 2027년부터는 1, 2, 3학년 모든 고등학생에게 전면적으로 시행됩니다.
좋아요. 규칙이 바뀐 건 알겠는데 그럼 학생들이 실제로 선택할 수 있는 수업은 얼마나 다양해질까요? 이 부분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우리 학교에는 내가 듣고 싶은 수업이 없는데? 이런 걱정할 수 있잖아요. 이제 그런 걱정 안 해도 됩니다. 방법이 아주 많아졌어요. 전국 어디서든 들을 수 있는 온라인 학교도 생기고요. 옆 학교랑 같이 수업을 여는 공동교육과정도 활성화됩니다. 심지어 대학교 수업을 미리 들어보는 대학 연계 과정까지 있다니까요. 선택의 폭이 그야말로 확 넓어지는 거죠.
이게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닙니다. 이런 온라인 수업이나 공동교육 과정이 잘 운영되려면 선생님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2026년에만 무려 777명의 정규 교원을 새로 배치한다고 합니다. 인력 지원까지 확실하게 뒷받침되는 거죠. 특히 상대적으로 교육 기회가 적을 수 있는 농어촌이나 작은 학교들 있죠? 이런 학교 442곳에는 자그마치 15억 원이라는 예산을 투입합니다. 이 돈으로 실력 있는 전문 강사분들을 모셔서 학생들이 다양한 과목을 들을 수 있게 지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만약에 바뀐 기준인 출석률조차 못 채우면 어떡하지? 걱정 마세요. 혹시라도 뒤처지는 학생이 없도록 든든한 학습 안전망도 함께 준비됐습니다.
혹시라도 과목을 이수하지 못하는 상황이 생겨도 그걸로 끝이 아닙니다. 다시 기회가 있어요. 먼저 온라인 플랫폼에 들어가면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는 보충 학습 컨텐츠가 제공되고요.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던 온라인 학교나 공동교육 과정을 이용해서 학점을 딸 수도 있습니다.
좀 더 근본적인 대책도 있습니다. 1수업 2교사제라고 들어보셨나요? 한 교실에 선생님 두 분이 들어가서 학생들을 더 꼼꼼하게 챙겨주는 제도인데요. 이걸 엄청나게 늘린다고 해요. 그래프를 보시면 2027년까지 전체 고등학교의 60%에서 시행된다고 하니 학습 격차를 처음부터 막겠다는 강력한 의지가 보이죠.
결국 이 모든 지원책들이 가리키는 목표는 하나입니다. 기초학력을 키워주는 프로그램이랑 고교학점제를 착 붙여서 학생들이 뒤처지지 않고 잘 따라오도록 돕는 거죠. 동시에 이 과정에서 선생님들이 겪는 업무 부담은 최대한 줄여주고요. 아주 똑똑한 접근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정말 많은 변화들을 살펴봤는데요. 그럼 이 모든 것들이 학생과 선생님들한테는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학생 여러분 입장에서 보면요. 첫째, 이제 성적 걱정 없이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공부를 할 자유가 생깁니다. 둘째, 우리 학교에 없던 전문적인 심화 과목도 들을 기회가 활짝 열리고요. 셋째, 혹시 좀 뒤처지더라도 괜찮아요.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시스템이 있으니까요. 아, 그리고 137개나 되는 선택 과목 안내 영상도 만들어준다니까 과목 고를 때 큰 도움이 되겠죠?
선생님들께도 좋은 소식이 많습니다. 일단 선택 과목에서 얘가 최소한의 성취는 했나? 이걸 평가해야 하는 부담이 확 줄어들고요. 행정 업무도 가벼워집니다. 예를 들어서 학생부에 적는 행동 특성 글자 수가 500자에서 300자로 줄어드는 것처럼요. 이제 서류 작업보다는 학생들한테 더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지는 거죠.
최교진 교육부 장관이 이렇게 말했는데요. 이 문구가 고교학점제의 모든 것을 말해주는 것 같아요. 기초는 튼튼하게 다지면서 학생 한 명 한 명의 꿈과 적성에 맞는 교육을 하겠다. 이게 바로 이 제도가 꿈꾸는 최종 목표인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선택 과목에서 통과해야 한다는 성적 부담이 사라진 교실. 과연 우리 학생들은 어떤 새로운 세상에 눈을 뜨고 또 어떤 숨겨진 재능과 열정을 발견하게 될까요? 어쩌면 우리가 지금껏 상상하지 못했던 아주 놀라운 교육의 변화가 바로 여기서 시작될지도 모르겠습니다.